네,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무대가 아닌 색다른 곳에서 팝업처럼 등장한 ENA K-팝업 차트쇼의 MC 이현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 뮤지션과의 토크를 보다 깊게 즐길 수 있는 현우의 토크콘으로 찾아오게 됐습니다. 처음을 빛내주실 분들, 바로 금발로 파격 변신한 KARD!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KARD 카드입니다.
카드입니다. 예.
네, 반갑습니다. <laughs> 사실 여기서 진행하는 게 처음이에요. 그래가지고 저도 조금 긴장되고 떨리는데 어떻게 소감이 좀 어떠신지 여쭤봐도 될까요? <laughs>
저희도 이번에 ENA 여기 방송하는 거 처음 나오는 거다 보니까 좀 토크쇼 재밌게 하고 가고 싶습니다.
네, 재밌게 한번 잘 해보겠습니다. 그럼 제가
네, 아, 네.
저번 이끼에 이어서 1년 3개월 만에 텔마마마로 찾아와 주셨어요.
맞습니다.
이번 앨범은 어떤 곡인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저희 타이틀곡 텔마마마는 이제 너무 소중하고 사랑하는 사람이 생긴 나머지 엄마한테까지 자랑하고 싶다라는 내용을 담았고요. 조금 위트 있고 사랑스러운 곡입니다.
이전의 분위기와는 또 사뭇 다른 분들.
아, 그렇죠. 완전 180도 바꾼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러면은 이렇게 모습을 180도로 바꾸신 계기가 또 있었을까요?
그 전에 좀 덤리티부터 저희가 되게 딥하고 강한 컨셉을 되게 많이 했었어요. 근데 좀 청량한 카드를 보고 싶어 하시는 팬분들이 계셔가지고 좀 그걸 이번에 들어드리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좀 이지 리스닝으로 나오게 됐어요.
네, 그리고 또 지금 활동하고 있는 그룹 중에 유일한 남녀 혼성 그룹이에요. 혼성 그룹에 이 장단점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장점 얘기할게요. 단점 얘기해 주세요. <laughs> 저는 장점 진짜 좋아요.
뭐야?
너무 좋아요. 일단 매트가 항상 BM이 항상 얘기하는 그게 뭐죠? 그 하드웨어 막 뭐 있잖아요. 소프트웨어.
<laughs> 얘기하려니까 못하겠지?
갑자기 생각나. <laughs> 뭐라 하긴 했었는데 나도 공감하거든요. 그거. 그거 말씀해 주세요.
<laughs> 원래는 그냥 답이 뭐 한 곡에 뭐 여자 목소리 남자 목소리 들어갈 수 있어서 네.
그거 너무 많이 말해가지고, 네.
그쵸, 전형적인.
네.
<laughs> 그거 너무 많이 말해가지고.
8년째 그 답을 하고 있어서 네.
네.
최근에 든 생각은 이제 서로 이제 남자와 여자의 하드웨어가 되게 다르잖아요. 생각하는 것도 이제 성향도. 근데 서로 이제 무의식적으로 배워가고 있었던 것 같았어요. 나중에 뭔가 이제 결혼하고 딸 낳으면 그러면 와이프와 딸의 마음도 조금 더 이해할 수 있을 것 같고 뭔가 그런 도움을 많이 주는 것 같습니다.
아, 그렇지, 그렇지.
단점 이제 얘기해 주세요.
단점 태광 오빠가 얘기해요.
단점.
근데 생각보다 단점이 없어요.
없으면 없다 해도 돼요. 네, 네, 네.
예, 단점이 분명 존재하긴 하는데 일단 키가 안 맞다는 점?
<laughs> 예.
그러니까 이 키가 아니라 노래 부를 때 그 키 맞추는 게 되게 좀 어렵더라고요. 그게 단점?
그래도 이제 오빠들이 보컬인 멤버들한테 먼저 맞춰주고 그 다음에 랩을 쓰는데, 그래서 이제 어떤 랩은 너무 높게 잡을 때도 있고 이제 낮게 잡을 때도 있어서 오빠들이 조금 고생을 많이 배려를 해주는 편이고요.
요번에는 BMC가 많이 낮고 제가 많이 높고 요번에 잘 못 맞췄어요.
낮고 높고.
음이탈이 나는 경우가 조금 생겨버려서 예, 라이브 할 때 생기더라고요.
아, 라이브 할 때? 라이브 할 때.
예.
그럴 수 있지.
BMC부터 키워드 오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앞으로 보여드려야지.
뒤집어야지.
아, 다 하려고 한 거지.
미안, 미안, 미안.
아니, 내가 설마 그래서
쏘리.
믿을게, 믿을게.
저의 단어는 우상입니다.
이번 연도죠. 5월 달에 BM씨께서 솔로곡 나오셨잖아요.
맞습니다. 아유,
그 피처링을 박재범 씨께서 해주셨다고.
맞아요.
그리고 BM씨께서 박재범님을 정말 우상같이 항상 생각한다고 많이 언급을 하셨다고 하시는데 함께 곡 작업을 하시면서 되게 기분도 좀 남다르셨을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너무 감사하고 죄송스러웠던 게 안 하셔도 되는 거를 되게 많이 해주셨어요. 뭐 뮤비 촬영까지도 참여하시고 현장에서도 안무 배우시고 그 촬영하는 사이사이에 잠깐 뜨잖아요, 시간이. 저는 사실 어떤 말을 해야 될지 모르고 긴장하고 있어서, 근데 질문들을 좀 몇 개 물어봐 주시는데 뭐 이제 앞으로 계획이 어떠냐, 음악이 되게 괜찮은데 뭐 이런 쇼 저런 쇼 페스티벌 왜 안 나가냐.
또 그런 순간에서 먼저 이렇게 얘기를 꺼내주시고 하면 긴장감도 많이 완화되면서 그 사이가 좀 더 가까워질 수 있는 것 같거든요.
아, 긴장감은 안 없어지더라고요.
아, 진짜 계속
그래요?
긴장감, 예.
계속 긴장.
아무래도 재범 형을 보고 나도 이 일을 해야 되겠다라는 결심을 했었던 예, 우상이어서 저 우상이, 예.
다음에 또 함께 하시게 된다면 그때는
아, 그러기 전에 좀 더 이제 가치를 올리고 뭔가 저도 도움이 될 수 있을 정도가 되고 싶은 마음으로. 예.
멋지십니다.
아유,
<laughs> 다음은 JIWOO 씨 키워드 오픈 부탁드릴게요.
솔로.
솔로.
솔로. JIWOO 씨께서 예전에 힙합 리얼리티 프로그램에서 정말 독보적인 스타일로 무대를 소화해내셔서 이 유닛 선호도에서 모두에게 선택을 받으셨었죠.
아, 네, 그랬었습니다.
그만큼 노래, 춤, 그리고 랩, 무대 장악력 등 무엇 하나 빠지시지 않으시는 것 같은데 혹시 이 중에서 가장 본인이 자신 있는 그런 포지션이 있을까요?
하나를 꼽자면 그 무대에서 연기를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무대 장악력도 장악력이지만 왜냐면 제가 연습실에서 거울을 잘 못 봐요. 춤추는 것도 못 보고 제가 연습실에서는 표정 연기도 못 해요. 좀 소심한 것도 있고 자신감이 없고 그렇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저는 그냥 이미지 트레이닝으로만 무대 연습을 하고 바로 무대로 올라가는데 이제 그때 이제 완전 바뀌는 제 모습이 조금 장점이지 않을까.
네. 실전파.
실전파. <laughs>
실전파, 그치, 맞지, 맞지.
근데 그것도 진짜 천부적인 재능인 것 같아요.
연습할 때 안 해도 무대에서 충분히 보여주니까 그건 굉장한 천재적인 모먼트인 거죠.
그럼 궁금한 게 있는데 이제 이 솔로라는 키워드에서 BM 씨께서 먼저 솔로 활동을 하셨잖아요.
아, 네.
혹시 JIWOO 씨께서도 솔로에 대한 욕심이 있으실 것 같은데 어떠신가요?
다른 멤버들도 그렇겠지만 당연히 솔로 욕심이 있고 계속해서 작업을 해오고 솔로를 준비해오고는 있어요. 근데 이제 문제는 가장 큰 산인 이제 대표님의 <laughs> 컨펌.
컨펌, 컨펌.
그래서 대표님께서 너그러운 마음으로 검토를 해주시고 컨펌을 내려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대표님 부탁드립니다. <laughs> 정말 해외에서 인기가 어마어마하시죠. 이 미주와 유럽에 이어 올해 초에도 월드 투어를 개최하셨을 만큼 해외 러브콜이 쏟아지고 있다고 들었는데 이런 인기 어떻게 실감하고 계시죠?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일단.
네, 진짜, 진짜.
근데 이제 그런 것들 있죠. 비행기 많이 타고 이틀에 한 번씩 공연하고 가끔씩 연속으로도 한 적도 있고 그럴 때 힘든 거를 되게 많이 느껴서 그 감사함을 잃을 때가 있는데 팬분들 딱 보는 순간부터 거기서 이제 딱 없어지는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네, 확실히.
진짜. 진짜 저희는 팬분들이 앞에서 노시는 거 보고 저희가 더 신나지는 그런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한 가지 되게 재밌는 게 제이셉은 어떤 나라에서든 재밌더라고요.
맞아요.
웃기고.
아, 언어가 안 통해도요?
그래서 안 와도.
안 통하는 게 더 재밌는 멤버?
오.
그래서 영어가 계속 좀 완벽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아, <laughs> 그 오빠가 해야 재밌어. 진짜.
그죠? 너무한데요? <laughs> 나도 소통이 하고 싶다고요.
제가 해드릴게요.
싫어요. <laughs> 나도 말하고 싶다고. 네.
아, 그렇다면 지금 이제 보고 계실 해외 팬분들께 이 외국어로
한마디씩. Hello everyone. Wow.
Thank you for your support and gracias and te amo. 谢谢愛してます. 예, 지금까지 너무 이렇게 응원 잘 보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또 투어 나가면 그때 거기서 우리 만나자고요. 네, 감사합니다. Thank you.
네, 오늘 이렇게 KARD와 즐거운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오늘 현우의 토크콘 어떠셨어요?
너무 즐거웠어요.
어우, 너무 좋았어.
얘기 듣는 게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너무
KARD의 멋진 무대는 ENA K-팝업 차트쇼에서 만나보실 수 있고요. KARD의 텔마마마 많이 들어주시고 현우의 토크콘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오늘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매일 새로운 ENA.